해뜨는데 부터 해지는 데까지 주 이름 찬양받으리. 해뜨는데 부터 해지는 데까지 주 이름 찬양받으리. 랄랄라 할렐루야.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주 이름 찬양해. 이제부터 영원까지 주 이름 찬송할지어다. 해뜨는데 부터 해지는 데까지 주 이름 찬양받으리. 해뜨는데 부터 해지는 데까지 주 이름 찬양받으리. 랄랄라 할렐루야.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주 이름 찬양해. 이제부터 영원까지 주 이름 찬송할지어다. 아멘.